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한 청와대 민정수석이 국회 출석을 거부하며 돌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국민 대표기관에 대한 예의가 아닐 뿐더러 비서실장의 지시에 대한 항명인 셈이어서 청와대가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먼저 김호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열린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은 문건 유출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비서실 직원의 이러한 일탈 행위에 대해서 국민에게 걱정을 끼치고 비판을 받는 데에서 매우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단히 죄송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영한 민정수석의 출석 문제를 놓고 여야가 설전을 벌이면서 운영위원회는 정회를 반복하며 파행 운영됐습니다.
문건 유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실에서 일어난 일 아닙니까?
민정수석 출석했습니까?